자, 이번 시간에 제4절 재산위험 부분을 같이 살펴보시겠습니다. 교재 45페이지죠. 먼저 나오는 게 재산위험 관리의 중요성 해가지고 교재에서 설명을 해주고 있는데, 자, 이쪽 부분은 그냥 한 가지 사례로 전반적인 틀을 먼저 좀 잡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가 예를 들어서 집을 예로 들어보면은요. 자, 집이라는 재산을 가지고 있습니다. 가지고 있음으로 인해서 우리는 여러 가지의 어떤 이익 내지는 효용을 얻게 되겠죠. 자, 그러면 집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이익 내지는 효용을 교재에서는 두 가지로 소개를 해주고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는 사용가치가 있을 수 있겠죠. 즉, 집을 직접 사용함으로 인해서 만약에 제가 집이 없다면 어딘가 임대를 해야 될 거란 얘기입니다. 어떤 비용이 나가게 될 거고요. 만약에 제가 집을 여러 개 가지고 있다면 반대로 그 집을 임대를 내줄 수도 있겠죠. 즉, 집을 사용함으로 인해서 뭔가 이익을 얻을 수 있는 그러한 어떤 가치가 한 가지 있을 수 있고요. 또 두 번째는 내재 가치가 상승할 수 있다라는 이익이 있습니다. 즉, 집값이 시간이 지나면서 상승이 되게 되면 제 자산 가치가 올라가게 되는 거니까 그로 인해서 저는 추가적인 이익을 얻을 수 있게 되겠죠. 그래서 어떤 재산을 가지고 있음으로 인해서 저는 이러한 이익을 추가적으로 얻을 수 있는데, 만약에 그 재산이 없게 되면 이런 부분을 얻을 수 없으니까 아무래도 재산을 관리하는데 좀 더 중요해질 수 있다라는 사례로서 교재가 먼저 예시로 소개를 해주고 있는데요. 지문 몇 가지만 체크를 하면, 자, 두 번째 단락 보겠습니다. 첫째 줄, 실물의 보유는 그 자체로서 사용가치를 가질 수 있다. 그리고 이 사용가치는 추가적인 소득을 발생시키거나, 즉 임대를 줘서 임대 수입을 얻을 수 있거나 추가적인 비용 발생을 억제를 한다. 이러한 어떤 사용가치를 가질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맨 밑에 줄에 보시면은 일정한 내재가치 상승이 이루어진다라고 해서 집값이 상승함으로 인해서 내가 뭔가 추가적인 이익을 얻을 수 있다. 이런 측면 소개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 정도로 이쪽 부분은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교재 47페이지 보시면 재산 분류되어지는 게 쭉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이쪽 앞쪽은 그냥 교재 참고해서 읽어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중요한 건 49페이지를 한번 보시죠. 49페이지 보시면 보험 목적에 의한 재산 분류해가지고 계속 사용제와 교환제 두 가지로 구분하는 설명이 나옵니다. 용어 그대로 이해를 하시면은요, 계속 사용제라는 건 그 재산을 우리가 계속해서 사용하는 겁니다. 주로 어떤 것들이 있느냐?
건물 같은 거 대표적이죠. 건물은 우리가 계속해서 사용하는 재산입니다. 또는 건물 내 설치되어 있는 시설이나 뭐 기계라든지 공장 같으면 기계라든지, 자, 이런 부분들은 계속해서 우리가 사용을 하기 때문에 이러한 물건들을 계속 사용재라고 표현을 하고요. 교환재는 수시로 교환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뭐 편의점에 있는 물건들 같은 경우에는 그 물건들은 계속 그 자리에 있는 게 아니라 유통기한이나 이런 게 있기 때문에 수시로 교체가 되겠죠. 공장 내에 어떤 제품을 생산하기 위해 필요한 원재료라든지 다 만들어진 완제품이라든지, 자, 이런 것들은 수시로 물건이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이런 물건들을 우리가 교환재라고 분류를 합니다. 그러니까 명칭에서 개념 정도를 가져가시면 좋고요. 자, 49페이지 그 아래쪽에 보시면은요, 재산 분류의 어떤 중요성 세 가지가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하나하나 살펴보시면은 먼저 첫째, 재산에 따라 노출되는 위험이 서로 다르다 라고 해서, 자, 계속 사용재, 즉 건물 같은 경우에는 어떤 노출되는 위험이 물리적 위험만 존재하게 됩니다. 즉 시간이 경과하면서 노후화되겠죠. 그러면서 발생되는 어떤 손해만 존재하게 되는데, 위험만 존재하게 되는데, 교환재 같은 경우에도 어떤 시간이 지나면서 노후화되는 이런 문제는 같이 발생됩니다. 거기에다가 교환재는 이제 사회적 손인이라 그래가지고 편의점의 물건 같은 건 누가 훔쳐갈 수 있겠죠. 그래서 이러한 어떤 위험이 추가로 발생될 수 있다. 그래서 노출되는 위험이 계속사용재 같은 경우에는 물리적 위험만 있지만, 교환재 같은 경우에는 물리적 위험과 사회적 어떤 손인, 물리적 손인과 사회적 손인 두 가지를 동시에 가지고 있다. 이런 어떤 차이점을 첫 번째 소개를 해주고 있고, 두 번째로는 재산에 따라 가치평가 방법의 차이가 있다. 즉 해당되는 물건의 가치를 평가하는 방식이 서로 다르다라는 건데, 계속사용재 같은 경우에는 현재가 기준으로 평가를 합니다. 이 방식이 뭔지는 뒤쪽에 소개가 나와요. 어쨌거나 계속사용재는 현재가 기준으로, 현재가 기준이라는 건 최초 그 물건을 만드는 데 소요되는 비용에다가 시간이 경과함으로 인해서 적용되어질 감가상각 부분을 같이 감안한다라는 거죠. 즉 신품 가격에다가 감가상각을 차감한 그러한 가격을 현재 가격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뒤쪽에 자세하게 언급이 될 겁니다. 반면에 교환재 같은 경우에는 신품 가격, 즉 재조달 가격으로 그대로 계산을 합니다. 왜냐하면 이건 수시로 들어왔다 나갔다를 반복하기 때문에 감가상각 반영하는 게 좀 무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교환재는 재조달 가격을 기준으로 자산을 평가를 한다. 재산을 평가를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 세 번째로는 재산에 따라 피보험이익이 다르다. 피보험이익이라는 거 여러분들께서 AFPK 과정에서 아마 학습을 하셨을 텐데, 그 물건이 물건을 소유하고 있는 사람에게 주는 경제적인 이익, 가치 부분을 피보험이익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자, 그랬을 때 제가 물건의 운송을 누군가에게, 송하인에게, 운송인에게 이제 부탁을 했다라고 할 때 송하인인 저 같은 경우에는 그 물건에 직접적으로 발생되는 적극적인 이익 부분이 이제 피보험 이익에 해당이 된다면 그 물건의 운송을 담당하고 있는 운송인 같은 경우에는 소극적인 이익입니다. 즉, 내 물건이 아니기 때문에 이 물건의 손해가 발생이 되면 그 손해 부분을 물건 주인에게 손해배상을 해야 되는 어떤 이익이 존재하는 거죠. 그래서 어떤 피보험 이익이 서로 다르다는 어떤 차이점이 존재하게 됩니다. 그 아래 보시면 재산위험의 손인을 세 가지로 분류를 하고 있는데요. 먼저 첫 번째 물리적 손인이라는 거는 물건 성질 자체에 발생되는 어떤 손해의 원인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둘째, 사회적 손인이라는 것은 어떤 절도 같은 게 대표적인 예가 되겠죠. 그래서 개인의 어떤 개인 행동의 일탈행위와 관련된 어떤 손인을 사회적 손인이라고 분류를 하고, 경제적 손인은 그 손해의 원인이 경제적인 어떤 요인에 의해서, 경제 환경에 의해서 발생이 되어지는 걸 경제적 손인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예를 들어서 인플레이션 같은 걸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손인, 손해의 원인은 세 가지로 분류를 해주고 있다라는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50페이지 아래쪽에 재산위험의 손해 부분 보겠습니다. 단락 둘째 줄 보시면 직접 손해라는 말이 나오고 그 아래 단락 보시면 간접 손해라는 게 나옵니다. 그래서 재산위험에는 직접 손해와 간접 손해 두 가지의 어떤 손해가 발생이 되는데, 먼저 직접 손해에서부터 살펴보시면은요. 첫째 줄에, 둘째 줄에 직접 손해는 재산에 대한 손인으로 인해 재산의 가치가 떨어지는 것을 말한다. 그래서 직접적으로 발생된 손해다라는 거죠. 예를 들어서 이 강의실에 화재가 발생이 됐다면 이런 교탁이나 칠판은 불에 손해를 입게 되겠죠. 이런 게 바로 직접 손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 가지 지문 체크해 드리면은요. 그 단락 밑에서 둘째 줄 끝쪽에 직접 손해란 사고 발생 전의 상태로 돌리기 위한 원상복구 비용을 의미합니다. 거기에 부과되는 손해나 이런 건 아니고 원상 회복하는 데 소요되는 그 비용, 예를 들어서 이 교탁을 동일한 제품으로 구입하는 데 드는 비용 또는 수리하는 데 드는 비용, 이 비용이 직접 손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반면에 간접 손해가 좀 중요한데요. 그 아래 단락 보시면 간접 손해는 직접 손해에 따라 추가되는 손해를 의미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예를 들어 이런 거 한번 생각을 해보죠.
제가 예를 들어서 이제 집을 한 채 가지고 있는데 화재가 발생이 됐습니다. 그러면 그 집의 건물 부분이나 또는 그 안에 있는 가재도구 같은 게 화재로 인해서 직접 손해를 입게 되겠죠. 이런 부분을 우리가 직접 손해로 분류를 한다면 간접 손해는 어떤 게 있을 수 있냐면, 자, 불난 그 집에 제가 계속 거주할 수는 없을 거란 얘기입니다. 집을 수리하는 동안에 저는 어디 외부에 뭐 어떤 별도의 숙소를 다시 정해서 비용을 지불하고 그 숙소를 이용을 해야 될 거란 얘기죠. 그래서 직접 손해 부가적으로 추가해서 발생된 손해를 우리가 간접 손해라고 분류를 하고요. 맨 밑에 단락 한번 보시면은요. 간접 손해 특별 형태인 시간요소 손해에 대한 설명이 나옵니다. 그래서 시간요소 손해는요. 시간이 경과하면 경과할수록 추가되는 손해입니다. 늘어나는 손해입니다. 좀 전에 제가 집에 불나면 어디 외부에 숙소를 별도로 잡고 비용을 지불하고 그 숙소를 이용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 외부 숙소를 이용하는 기간이 하루냐, 한 달이냐, 1년이냐에 따라서 그 숙소값으로 지불하는 비용이 달라질 거란 얘기입니다. 시간 경과에 따라서 비용이 달라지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을 우리가 시간 요소 손해다라고 분류를 하는 거죠. 그 시간 요소 손해는요, 51페이지 두 번째 단락을 보시면 두 가지로 분류해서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수익의 감소, 그리고 두 번째로는 비용의 추가, 이렇게 두 가지로 구분해서 시간 요소 손해를 이제 설명을 해주고 있는데 각각 간략하게 좀 설명을 드리면요. 먼저 첫 번째로 나오는 게 수익의 감소입니다. 자, 지금 이 부분은 간접 손해 중에서 시간 요소 손해에 대한 설명입니다. 먼저 첫 번째 나오는 건 임대수익 손실이에요. 쉽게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제가 예를 들어서 건물 임차를 주고 있는데 그 임차해준 건물에 화재가 발생이 됐습니다. 그러면 그 안에 입주해 있던 사람은 거기 입주 안 하고 이제 다른 데로 옮기겠죠. 그러면 입주했을 때 제가 받을 임대수익도 저는 상실하게 된다라는 게 첫 번째 수익의 감소고요. 두 번째는 휴업손해입니다. 만약에 제가 가게를 운영하고 있는데 그 가게에 화재가 발생이 됐다. 그러면 수리하는 기간 동안 저는 영업을 못할 거란 얘기입니다. 그래서 어떤 휴업손해가 발생이 되어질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휴업손해로 추가되는 게 뭐냐 하면, 만약에 가게에서 이제 장사를 못한다라고 할 때 그 가게를 제가 임차를 얻고 있는 거라면 계속해서 그 임차에 대한 비용을 지불을 해야 될 거란 얘기입니다. 그래서 휴업손해는 어떤 영업을 못함으로 인해서 발생된 손해 부분이 있고요. 그 다음에 추가적인 비용 지출이 있을 수 있다는 거죠. 두 가지 측면을 같이 소개를 해주고 있고, 세 번째는 우발적인 휴업손해입니다.
자, 우발적 휴업손해라는 건 제가 이제 가게를 운영을 하면서 장사를 하는데 화재가 발생돼서 일을 못한다면 저만 일을 못하는 게 아니라 제 가게에 물건을 납품하는 사람도 제가 영업을 못하면서 이 사람도 문제가 발생되겠죠. 이런 걸 우발적 휴업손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즉 저에게 납품하는 납품업체의 추가적인 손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죠. 자, 교재 보면서 좀 체크를 해드리겠습니다. 그 시간요소 손해 단락 설명해 준 거 그 아래 단락입니다. 임대 수입 손실 설명이 나오고요. 둘째 줄 끝에 휴업손해 부분이 나옵니다. 그래서 휴업손해는 단락 넷째 줄 보시면은요. 만약 사업이 정상적으로 운영될 경우 예상되는 수입, 그 부분에 손실이 있고요. 손해 발생으로 사업이 중단됨에도 불구하고 발생되는 비용, 예를 들어서 뭐 임차료 계속 지불을 해야 된다든지 이런 겁니다. 두 가지로 휴업손해는 구성되어 있다. 지문 정도 같이 체크해 놓으시고, 그 아래 아래 줄서부터는 우발적 휴업손해, 즉 저에게 납품하고 있는 업체의 추가적인 휴업손해 부분이 예시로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그 정도 한번 읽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시간 요소 손해의 두 번째는 비용 추가입니다. 자, 비용이 추가가 되는데 첫 번째는 추가 비용이 발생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제가 교육기관이다 예를 들면 건물을 이제 쓰고 있는데 사용되는 건물에 화재가 발생이 됐다면 다른 건물을 얻어야겠죠. 그러면 어떤 비용이 추가가 될 거다라는 겁니다. 내가 정상적인 업무 수행을 하기 위해서는 추가적인 비용이 발생이 된다라는 거고요. 두 번째는 임차계약의 해지입니다. 그래서 기존에 있던 임차계약이 해지됨으로 인해서 새로운 임차료 비용이 추가될 수 있다라는 게 비용 손해의 어떤 두 번째고요. 비용에 추가되는 부분의 두 번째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건물 편익을 사용하지 못하는 거. 예를 들어서 건물에 세 들어있는 사람이 뭔가 좀 편리한 시설을 만들어 놨다면 제가 그 시설을 이용함으로써 뭔가 이익을 얻을 수 있는데 그걸 이제 사용하지 못하게 되니까 추가적인 비용이 발생이 된다. 이런 부분이 되는 거죠. 그래서 51페이지 맨 아래 단락서부터 이제 비용 추가에 대한 어떤 소개들이 쭉 나오고 있는데 한번 참고해서 읽어봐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지문 하나 체크를 해드리면은요. 52페이지 세 번째 단락 보시면은 시간요소 손해의 어떤 중요한 의미들이 몇 가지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위험관리계획 수립할 때 이제 체크해야 되는 어떤 중요한 의미들이 소개되고 있는데 두 가지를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자, 둘째 줄 보시면 직접 손해의 경우 손해에 대해 고객이 쉽게 인지할 수 있지만은 간접 손해나 시간 요소 손해는 추상성 또는 예측의 곤란성 등으로 간과되기가 쉽다. 즉 고객이 인지하기가 어렵다. 이렇게 누락시킬 가능성이 많다라는 게 첫 번째 어떤 의미고요. 두 번째는 직접 손해는 보험으로 위험 이전이 가능하지만 간접 손해, 특히 시간 요소 손해는 보험으로 위험 이전이 불가능한 경우가 많다. 대부분 이런 부분을 보상해주는 보험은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보험으로 위험 이전이 불가능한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이 또한 중요한 의미를 갖는다. 이 정도 두 가지 체크해 놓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그 아래 재산위험 평가되는 부분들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먼저 보험가액 평가 방법입니다. 보험가액이라는 것은 해당 목적물, 해당 물건의 실질적인 금액, 가치액이 얼마냐, 이거를 우리가 보험가액이라고 지칭을 하게 되는데 53페이지 지문 하나 체크해 드릴게요. 첫째 줄에 보험가액은 피보험이익의 평가액, 즉 피보험이익을 금전으로 평가한 금액이다. 정의 정도가 나오고요. 그 뒷내용입니다. 보험회사가 손해 발생 시 보상할 손해액의 최대한이다. 그리고 그 아랫줄 보시면 보상 책임의 법률상 최고한도다. 이런 설명들이 나옵니다. 보험가액과 가입금액 관련해서는 AFPK 과정에서 여러분들이 한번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래서 해당 물건의 실질 금액이 얼마냐, 그거를 보험가액이라 그러는데 보험회사는 요 보험가액 이상으로는 초과해서는 보상을 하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보험가액이 어떤 제도상, 즉 법률상의 보상의 최고 한도액이 되는 거죠.